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 로보스타를 보겠습니다. 자, 로보스타가 일단 오전에 오르다가 일단 꼬리가 달렸어요. 그죠? 자, 지금 21선 돌파를 시도하다가 아직까지는 돌파를 못한 상태로 지금 촬영을 하는데, 일단 이게 마지막 퍼즐입니다. 마지막 퍼즐이고, 사실 제가 미리 말씀드렸지만 만약에 이번 주에 이게 조금 이렇게 내려가 버리면 사실 제가 볼 때 61선까지는 안 내려갈 수도 있는데, 순간적으로 이 라인 만나고 나서 그러고 다시 올라가면서 주봉에서 조정 파동이 만들어지고 그 뒤에 급등하는 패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영상 끝까지 잘 보시고 그러면 잘 따라오시고, 그리고 제가 종목 추천드리는 것도 제가 ABC 조정 파동 요거에 제가 꽂혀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요 패턴으로 가는 종목들이 있으니까 여러분 일단 수익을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숫자 1만 남기시면 돼요. 돈 드는 것도 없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추천 문자 보내드릴 거고, 대신에 매일은 아닐 수도 있다. 제 눈에 들어온 종목이 없다면은 그거는 뭐 다음 날이든 다다음 날이든 넘어갈 거니까 그냥 기다리시면 되고, 우리 구독자 소통방 들어오실 분들은 1 뒤에 로보 요렇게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소통방 들어오시면은 조금 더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제가 이 부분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자, 로보스타 시작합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네, 오늘 제가 추천드린 종목은 데이터 솔루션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데이터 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일단 제가 좋아하는 패턴 ABC 조정 파동이 지금 월봉에 딱 있었고, 이게 사실 지금 보자면 여기가 최근에 5년 평균 가격이고 얘는 대략적으로 1년 평균 가격이에요. 자, 그런데 보시면은 올해 6월에 일단 급등하다가 막히고 나서 요렇게 조정 3파를 5개월 동안 겪었고, 다만 지금 이 라인 지켜냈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 갭이 뜬 거 보고 제가 5,100원 부근에서 들어가자 말씀을 드리면서 이 라인이 5,690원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5,700원 부근에 정리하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일단 10% 조금 넘는 수익 단타로 보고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월봉이 만약에 올라갈 것 같으면은 아마 이 라인 뚫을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위치가 모든 라인들보다 위쪽에 있었잖아요. 그럼 이거 그냥 계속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을 텐데 혹시 몰라서 박스권이니까 일단 단타로 끊어내고, 그리고 일단은 또다시 관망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얼마 전 영상에서 제가 우린 PTS 언급을 했었어요. 이거 자리 좋다, 이런 자리에 사야 된다. 근데 그때 주가가 6,000원 초반이었던 것 같은데 아마 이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 10,000원 넘었습니다. 불과 일주일 사이에 얘도 지금 꽤 많이 올랐고 60% 넘게 올랐고, 제가 영상에다가 로봇 종목들 이번 달 괜찮을 거다, 2차전지 종목들 괜찮을 거다 하면서 제가 코스모 신소재 언급도 했었는데, 일단 요렇게 영상에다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제가 어느 정도 차트 보는 기준과 그 방법이 그래도 성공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신있게 종목 추천해 드릴 겁니다. 자, 저한테 숫자 1이라고 한 글자만 남기시면 돼요. 제가 단타 종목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네, 저는 일단 로보스타 1년짜리 차트가 아직까지 끝난 게 아니라서 12월에 오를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일단 12월에 오르기 위해서는 마지막 퍼즐이 필요하다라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곧 조금 이따 다시 설명드릴 거예요. 해서 지금 이렇게 급등하는 패턴, 다시 여기 ABC 조정 3파도 있었고 중간에 눌림받고 올라가는 N자 모양도 있고, 그래서 이런 패턴으로 가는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지금 12월이니까 내년에 오르기 위해서 그러면 올해 이런 모양으로 1년짜리 캔들이 끝나는 애들을 일단은 추려놓으면 좋겠죠. 저도 이거 12월 20일쯤 되면은 제가 일단은 종목들 다 보거든요. 해서 저도 리스트를 추려놓고 그러고 나서 월봉 위치도 보고 그러고 나서 종목을 고른 다음에 내년을 공략할 겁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연말이기 때문에 로보스타 연봉 완성을 위해서 조금 더 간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 그리고 월봉 역시 지난달 눌림을 받은 만큼 이번 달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이제 물린 분들 아마도 이제 추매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 요거는 소통방 들어오시면은 여러분들 일단 바로바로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 물론 영상에다가도 말씀드릴 거니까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이제 월봉 보겠습니다. 네, 월봉 같은 경우에 일단 지금 저는 이번 달에 올라간다라 보고 있는데, 사실 지금 꼬리를 만들어 놓고 밑으로 펼쳐질 가능성도 사실 없지 않거든요. 자, 그렇게 되면 약간 골아파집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일봉에서 일단 위로 올라가야 되고, 다만 오늘이 12월 1일이에요. 그러니까 월봉 오늘 시작된 만큼 사실 아직까지 월봉 방향이 무조건 결정 났다라고 보긴 어려운데, 일단 다른 로봇 종목들, 뭐 로보티즈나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이런 종목들 봤을 때는 21선 위로 훌쩍 올라갔기 때문에 섹터 전체가 움직인다라고 가정을 하면 로보스타도 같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일단 저는 로보스타 괜찮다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달에 올라갈 때는 최소한 지난달 시가는 위로 올라가줘야 돼요. 얘가 대략적으로 87,000원 좀 될 것 같은데, 일단은 그러니까 뭐 9만원 넘어가면은 조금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이지 않겠나 이런 생각 듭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추세가 무너진 것도 없고, 사실 이 라인보다 한참 위에 있죠. 이거는 지금 결국에 9월, 10월 급등의 결과물이긴 한데, 이 라인 위에 있는 이상 어찌됐건 간에 올라가는 힘이 더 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만 지금 해가 바뀌면 1년짜리 캔들이 끝나면 그 다음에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된다. 일단 이번 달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지금 로보스타 주봉입니다. 자, 주봉 같은 경우에 일단 제가 조정 3파 가능성에 대해서 지난 영상에 미리 말씀드렸었고, 요렇게 지금 11월 3주 내려왔고 일주일 오르고, 요렇게 지금 만약에 눌림을 받으면서 이 라인을 지키면 얘가 지금 67,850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다시 6만원대 내려가서 68,000원 부근까지 내려가지만 결국에 이 라인을 지켜내면서 이렇게 작은 음봉 나와버리면 둘째 주부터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제가 이것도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해서 조정 3파 뒤에는 급등이 나오고 그 급등하는 애들만 공략해도 수익이 많이 나는데 제가 원하는 흐름대로 간다면은 전 다음 주에 로보스타 추천드릴 거예요. 소통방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일단은 올라갈 가능성 높다, 요런 라인 지금 만났을 때 사는 게 맞다라고 말씀드렸고, 대신에 추매를 내가 만약에 500만원 지금 추매하려고 준비를 한다면은 한 200 정도만 추매해 놓으셔라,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마지막 퍼즐 확인하고 나머지 금액 들어가더라도 이것도 충분히 여러분들 단가 낮추는데 도움되고 수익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들도 소통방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거든요. 저한테 숫자 1 로보라고 써서 보내신다면 제가 구독자 소통방 초대해 드릴 거고, 들어오셔가지고 영상은 아무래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 매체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제 영상 보면서 그래, 이 정도면 내가 궁금한 거 해결 다 됐다, 그런 거면 오케이. 그런데 그게 아니라 난 좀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하는 분들은 들어오셔서 물어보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 드릴 겁니다. 그래서 숫자 1 로보라고 써서 보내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바로 해드릴게요. 네, 지금 일봉으로 다시 돌아와서, 자, 일단 지금 21선 돌파에 실패를 했고, 일단 올라가려다가 밑으로 막히는 거 사실 아쉽긴 하지만 주봉 관점으로 봤을 때는 만약에 정말 이번 주에 조금 빠지면서 아까 봤던 67,850원, 그러니까 68,000원에서 67,000원 여기 언저리까지 한 번 더 내려가주면서 이 라인을 지켜낸다? 그럼 다음 주부터 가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염두에 두시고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 로보스타 일단 로봇 섹터가 제가 볼 때 이번 달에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올라가는 거 딱 뚫는 거 확인하고 그때 마지막 추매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동안 다른 종목들 공략해서 수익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한테 숫자 1만 남기신다면 제가 단타 종목 추천 문자를 보내드릴 거고, 1 뒤에 로보라 써서 보내신다면 제가 구독자 소통방으로 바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보신 분들 도움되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